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1년 10월 15일 금요일 큐티 본문은 욥기 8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수아 사람 빌닷은 욥의 답변을 듣고 분노하며 욥을 강하게 공격합니다. 빌닷은 직설적으로 욥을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보기에 욥이 죄로 인하여 고난당하고 있기 때문에 욥을 공격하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이 까닭 없이 자신에게 고난을 주신다고 주장하고 있고 빌닷은 그렇지 않다라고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빌닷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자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느냐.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정의를 굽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닷은 욥의 고난이 그의 범죄로 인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욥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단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닷의 말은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굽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빌닷의 말 속에 고난당하는 욥을 위로하고자 하는 마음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욥을 향한 사랑의 마음은 전혀 보이지 않고 그냥 욥을 마구 공격하고자 하는 마음만 넘쳐났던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훈계는 상대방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죠. 고통당하는 이웃에게는 경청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친구가 고통당하는 이웃의 말을 들어줄 때 그 친구는 진정 마음의 힘과 위로를 얻게 되어 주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내버려 두셨나니, 자녀들이 죽은 것도 그들이 하나님께 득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자녀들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부모가 자녀의 죽음 앞에 얼마나 통곡했겠습니까? 그런데 생각하기도 싫은 아픈 추억을 다시 끄집어내서 욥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우리가 아무리 고난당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결코 할 말이 없습니다. 피조물된 우리가 무슨 권리로 창조주 하나님께 불평한단 말입니까? 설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실패를 주시고 죽음을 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무 할 말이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을지라도 고난의 순간에 왜 나를 이 지경으로 내버려 두셨냐라고 하나님께 반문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결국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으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욥이 고난으로 인하여서 너무나 마음이 연약해졌나요? 주께서 결국은 욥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나님은 욥의 고난을 보시고 그를 결국 위로하시며 그를 창대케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번성케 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자들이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잘못된 비판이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훈계가 남을 해치지 않도록 늘 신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에 힘써야 하는 것이죠. 유순한 대답이 노를 쉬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진정 우리가 연약한 자들, 상처 입은 자들에게 유순한 말을 베풀어서 그들을 위로해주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래 우리가 고난당하는 이웃을 말로 위로케 하여 주시옵소서. 유순한 말이 상대방을 위로한다고 하였습니다. 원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우리 주변에 상처 입은 자들 우리가 말로 위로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